일반 게시판에 대한 이제 리스트를 한번 만들어 볼 텐데요. 리스트에 해당되는 것을 뿌릴 때 이 사진, 아이디, 그 다음에 생년월일, 성별, 연락처, 등급번호하고 등급명, 그 다음에 상태에 대한 것을 가져오자. 그리고 이제 변경할 수 있으니까 변경 버튼을 이렇게 한 개씩 만들어 보자. 이렇게 사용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건 관리자만 볼 수 있고요. 본인 계정은 볼 수 없다. 그러니까 본인 계정을 수정하거나 삭제해버리면 좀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얘를 이제 본인 계정은 빼고 나머지 계정에 대해서 이제 수정하거나 이렇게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본인 계정 말고 나머지, 그러니까 관리자 한 명은 남게 돼요. 그러니까 제가 로그인해가지고 사용했으면 내 계정 빼고 나머지, 아시겠죠? 이렇게 처리가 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셔야 되고, 그 관리자가 두 명이 동시에 로그인해가지고 동시에 처리를 한다. 그럼 DB에서 그 이게 카운트가, 이게 관리자가 카운트 해봤을 때 한 명, 한 명이면 이제 뭐 그 걔를 일반 계정으로 바꿀 수 없다. 이런 것도 이제 정책을 만들 수 있어요. 그거는 특이한 케이스인데 그 두 명이 동시에 로그인 되어 있어요. 이해되시죠? 예, 동시에 로그인 했는데 둘 다 그 다른 사람 거를 일반 계정으로 만들어요. 그럼 관리자가 없어지게 되죠. 제가 하는 얘기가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관리자가 한 명이면 일반 계정으로 만들 수 없다. 이렇게 처리를 하도록 만들어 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이제 페이지는 그거 여기입니다. /member/jsp.do에 해당이 되고 이제 멤버의 그레이드입니다. 관리자만 볼 수 있어요. 관리자 계정에 해당되는 거 만드셔서 사용하시면 되겠죠. 관리자만 볼 수 있어요. 이제 그 default decorator에서 위에 메뉴죠. 메뉴 중에서 회원 관리에 대한 메뉴를 만드셔야 되는데 여기입니다. 여기 내비게이션에다 회원 관리에 대한 메뉴를 만드셔야 되는데 이때 관리자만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관리자 등급에 해당되는 것으로 만들어 가지고 처리를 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1번 이제 보이게 안 보이게 이렇게 처리를 하자. 그래서 지금 현재 어디에 들어와 있습니다 라는 것을 쓰면서 li 태그를 만들어 놨죠. 만들어 가지고 일반 게시판까지 썼는데 일반 게시판에서 이제 복사 붙여넣기 해서 그 메시지 보내기 이런 것도 이제 그 로그인이 되어 있어야 볼 수 있는 메뉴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현재 보이는 거는 관리자만 볼 수 있도록 이렇게 관리자 메뉴에 대한 거를 이제 맨 마지막에 처리를 하시면 되고요. 처리를 해서 쓰시는데 그 c 땡땡 if 써가지고 if를 씁니다. 그래서 여기 조건에 맞으면 요거 li 태그를 보이게 하자. 이렇게 관리자 메뉴를 보이게 하자. 여기다가 관리자이냐 아니냐 이런 걸 체크를 하셔야 돼요. 그 로그인을 했어요. 달러 이걸 알고 <clears throat> 로그인이 저희가 볼 때는 로그인이 널이 그 비어 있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empty, empty 비어 있으면 안 된다. 첫 번째는 비어 있으면 안 된다.
그리고 그 로그인에 n 비어 있으면 안 되고 로그인에 로그인 점 grade number, grade number, 넘버가 9여야 된다. 9. 관리자라는 얘기죠. 로그인이 되어 있어야 되고 그 로그인의 grade number가 9여야 된다. 되시겠죠? 이 경우에는 관리자라는 경우예요. 관리자이면 뭐가 보여야 돼요? 그 회원 관리, 회원 리스트, 회원 관리가 보여야 된다. 그 URL은 슬래시 멤버, 멤버의 list.do 이고요. 얘 슬래시 멤버인 경우에 슬래시 멤버이면 이쪽에 active를 이용해서 사용해보자. 되시겠죠? 네, 이렇게 처리를 하시고요. 그 맨 처음에는 안 보입니다. 여기 그 새로 고침을 하시면 지금 얘가 관리자가 아니기 때문에 안 보이는 거고요. 일반 게시판에서. 그런데 이제 로그아웃 하시고 지가 admin으로 로그인 하시는 거죠. 그래서 admin이고 이제 admin으로 로그인 하시면 얘 관리자입니다. 관리자이면 이제 회원 관리가 보이시는 거예요. 되시겠죠? 이렇게 보이도록 만들어서 처리를 하자. 그래서 관리자로 계속 로그인해가 처리를 하셔야 돼요. 그 admin인데 아 photo를 지금 그 데이터만 있고 지금 사진이 없어가지고 <laughs> 관리자 사진 한 개 만들까요? 지금 관리자인데 지금 관리자가 돼 있는데 그 lelj1.jpg 이렇게 한 개 넣어놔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없으니까 지금 사진 올린 거 그냥 올려가지고 썼네요. 이미지 밑에 사진 올린 거를 여기다가 업로드 밑에 멤버 한 개 만들고 그 이미지 밑으로 업로드 밑으로 멤버 폴더 한 개 만들어 주시고요. 아까 전에 사진 캡처했던 거 한 개 그냥 복사 붙여넣기 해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사진 찾았던 거 아까 캡처해 가지고 했던 거 얘를 이제 이쪽 멤버 쪽에다가 놔서 이제 복사 카피 하시고 얘 이름이 멤버의 my photo가 아니라 지금 관리자에서 예. My photo PNG, 아, PNG로 돼 있네요. DB랑 맞춰줘야 되는데 그 얘는 JPG로 돼 있는데 PNG로 PNG, 얘 DB PNG로 바꾸겠습니다. 대소문자 구별하니까 대문자로 PNG, 대문자 PNG 그 파일 이름이 대문자라서 LELJPNG로 바꾼 다음에 확인 눌러서 예, commit commit 꼭 하셔야 됩니다. 요거 commit 안 하시면 적용이 안 되고 나중에 세션이 날아가면 다시 lock 풀어야 되니까 해주시고, 그 다음에 LELJ1이라고 썼으니까 여기도 my photo 대신에 LELJ1 LELJ1 F2키 눌러서 바꿨습니다. 아, 됐고요. 이제 사진 나올 것 같은데 이렇게 쓰시고 로그아웃을 하시고 다시 로그인 하시면 로그인 할 때 데이터를 가져오니까 DB에서 admin 1111 그래서 가지고 사용하시면 로그인 됐고요. 이제 사진 나왔죠? 그 파일 그 DB 정보랑 파일 정보를 맞춰주면 이렇게 사진이 나옵니다. 되시겠죠? 예, admin 이렇게 한 개 만들었습니다. 자, 저희가 이제 리스트를 할 건데 멤버 DAO 가세요. DAO 가시고요. 리스트 갑니다. 리스트 쪽에 로그인 아니고 리스트. 리스트 method delete 말고 컨트롤 F 눌러서 찾겠습니다. 리스트. 리스트 가로 열고 method라는 뜻이죠. 네, 찾았습니다. 그 접어놨는데 리스트에 그 열어놓으시고요. 되시겠죠? 그 리스트에 멤버 VO를 담아서 쓰시는데 이제 연결하고 그 리스트에 해당되는 것을 가져다가 써보자. 이런 얘기고 리스트를 컨트롤 키 꽉 누르고 이제 클릭하시면 그 리스트에 해당되는 게 나옵니다. 나오시고 그 리스트에 해당되는 것은 여기 select에서 전부 다 쓰셨는데 요거는 이제 그 써져 있는 것은 그 페이지 처리가 안 된 데이터. 되시겠죠? 안 된 데이터입니다. Select 해가지고 사용하고 select 뭐 그 여기서 써서 사용하는데 select ID 가져오고요. name 가져오고 name ID name. 제가 이름을 안 써놨네요. 아이디도 가져오고 이름 써주고 사진도 가져와야 되고 photo. Birth 가져오고 그 다음에 그 성별 gender grade gender를 안 써놨네요. 그 가져오는 거 이제 해가지고 birth 가져왔고 그 다음에 이제 성별을 가져오자. 멤버의 gender 가져오고 콤마 연락처 가져오고 등급 번호 grade number grade name. 요건 grade name은 grade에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상태 그 멤버의 status 가져오자. 마지막 photo 콤마 쓰시고 멤버의 photo 사진을 가져오자. 되셨죠? 예, 사진을 가져오자. 돼 있고 from 두 군데서 가져옵니다. 멤버에서 가져오고 grade에서 가져오고 됐죠? 가져오고 where. 근데 요거는 그 join 조건입니다. join 조건 가로 열고 가로 닫고 그 외에 조건이 있으면 또 써야 되니까 일반 조건 and join 조건 되셨나요? 그 멤버에서도 검색을 좀 하긴 해요. 검색을 처리를 해서 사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시겠죠? 사용을 하시기 때문에 원래는 이제 여기다가는 1 equal 1, 그 n 그 다음에 일반 조건, n 그 다음에 join 조건 이렇게 처리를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id로 ascending 하자. ASC. ASC는 생략해도 됩니다. 요거는 이제 ascending이 기본이기 때문에 order by id까지만 쓰시면 됩니다. 되시겠죠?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이게 처리를 해서 그 리스트에서 처리를 해서 사용하실 때는 이 사람의 아이디는 좀 빼자 이렇게 하실 때는 1번 그 출력할 때 뺀다. 2번 가져올 때 뺀다. 근데 페이지 처리를 하기 때문에 저희가 이런 것들을 쓰시면서는 사용해서 쓰실 때 이제 그 내 아이디에 해당되는 것을 좀 뺐으면 좋겠다. 내 아이디. 데이터 가져올 때부터 아예 빼자. 이해되시나요? 네, 어떻게 처리하면 될까요? 그 여기다가 일반 조건을 한 개 써주시면 돼요. 써줘서 그 1 equal 1 한 개 쓰겠습니다. n 쓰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n 쓰신 다음에 내 건 뺍시다. N 쓰시고 리스트에서 그 id에 해당되는 것은 아니다. equal not equal 쓰시면 되죠. Id는 좀 빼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물음표. 그 다음에 뒤에 거 and 붙여서 join 조건. 요거 지금 잘 먹는지 보시려면 SQL Developer에서 testing 해 보시면 되죠. SQL Developer에서 여기 보시면서 select 별표 from 멤버에서 가져오는데 멤버에서 admin은 빼자. 아시겠죠? where 문장 주시고 그 아이디가 아니다. 같지 않습니다. 그 저희가 admin 해당되는 겁니다. Admin 빼자 이렇게 쓰시고 세미콜론 찍으시고 컨트롤 엔터 눌러보서 이게 실행이 돼야 되는 거죠. 실행이 됐는데 지금 admin 빠졌죠? 이렇게. 그래서 admin에 해당되는 거 빼는데 이 사람의 로그인한 정보를 아이디로 받아가지고 넘기시면 돼요. 아시겠죠? 넘기시면 되고 그 아이디는 그 page object랑 같이 넘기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만드시는 거는 이제 만들어서 사용하시는 거는 그 원본 데이터 가져오기, 페인 처리를 안 하고 원본 데이터를 가져온 겁니다. 아시겠죠? 가져서 처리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다가 엔터 치겠습니다. 엔터. 그 앞에 플러스 붙이겠습니다. 플러스. 이게 붙이시고 여기다가는 쌍따옴표 그냥 한 개 찍어주세요. 찍어주시면 계속 이제 이어붙이기. 그러니까 여기는 아무것도 없는데 이어붙이기를 해서 사용하고 있다. 됐죠? 네. 그 이게 원본 데이터니까 이게 여기서부터 여기 세미콜론도 맨 마지막 이제 엔터 한 개 쳐서 줄바꿈 해주세요. <clears throat> 됐죠? 예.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플러스 equal 계속 쓰면서 플러스 equal 여기다가 플러스 쓰시면서 이 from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from 가로 열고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가로 닫고 이렇게 해서 플러스 가로 닫고 이렇게 해서 처리를 하자. 눈에 확 보이죠? 예, 탭키 눌러서 이렇게 from 밑에 있다. 이렇게 눌러주시면 아, from 밑에 원본 데이터 가져오는 게 있구나. 되셨나요? 예, 그 다음에 여기 그 from 앞에다가 select 한 개 붙여야 되죠? 그러니까 여기다 플러스 쌍따옴표 찍으시고 한 개 띄워주시고요. 여기다 select 사용하시고 그 밑에서 가져온 거 ID 가져와야 되고요. 그 다음 name 가져와야 되고 birth 가져와야 되고요. BIRTH 가져와야 되고 gender 가져와야 되고 그 다음에 tel 여기다가는 M. 뭐 G. 이렇게 안 붙입니다. 안 붙이시고 그냥 쓰시는 걸로. 그 다음에 grade number 가져와야 되고 그 다음에 grade name 가져와야 되고 그 다음에 status 가져와야 되고 마지막 photo 가져와야 됩니다. 중간에 한번 엔터 쳐드리겠습니다. 엔터 쳐가지고 이제 이렇게 해서 가져오자. 됐죠? 이렇게 가져와 주시고 앞에다가 번호를 붙여야 돼요. 일렬 번호, 순서 번호를 붙인다. 두 번째 가져올 때 순서 번호를 붙인다. 1번 원본 데이터를 가져온다. 2번 순서 번호를 붙인다. 순서 번호는 row num, row num이고 이렇게 rnum으로 alias를 한 개 붙여줘라. 콤마 한 개 더 쓰셔야 됩니다. 되시겠죠? 이렇게 붙여주시고요. 자, 순서 번호 붙였습니다. 순서 번호의 1페이지, 그 1페이지 페이지에 만든 것을 쓰셔야 됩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from 한 개 더 써주시고요. from. 여기서부터 꺼내온다. 됐죠? 예, 가로 닫고 한 개 더 필요하죠? 여기 가로 닫고 한 개 더 필요합니다. 맨 밑에. 예, 복사 붙여넣기로 잘했죠? 자, 여기 from 뒤에 안에 있는 걸 이제 선택해서 탭키 한번 누릅니다. 탭키 한번 누르시면 여기서 데이터를 가져옵니다. 됐죠? 가져와 써주시고요. 그 select 문장, 여기 앞에 있는 select 문장을 복사해서 위로 올리겠습니다. 이렇게 select 하자 하는데 row num은 안 가져오는 걸로 안 가져옵니다. Row num 안 가져오시고 얘는 페이지 처리할 때만 필요합니다. 그래서 ID, name, birth, gender, tel 됐죠? 그 다음에 photo까지 이렇게 photo까지는 복사해서 위로 올려서 이렇게 사용합니다. 사용하시고 grade number, grade name, status, photo 되셨나요? 예. From 사용하시고요. 이게 정렬을 한 상태에서 복사 붙여넣기 하는 게 훨씬 편하기 때문에 이게 좋으세요. 그래야 query도 안 틀리고. 되셨죠? 네. 가로 열고가 하나, 둘. 가로 닫고가 하나, 둘. where 문장 필요하죠? 조건에 맞는 between. R number, 여기 가져온 R number가 1부터 10까지.
페인 처리 됐죠? 그 페인 처리에 해당되는 것을 맨 마지막에 한번 써보겠습니다. 페인 처리는 이제 where 문장 사용하셔야 되고요. where rnum이 rnum between 물음표 and 물음표 page object가 필요하다. Page object의 id도 넘겨받는 거를 쓰셔야 한다. 자, 이제 다 짜졌죠? 1번 원본 데이터를 가져오세요. 원본 데이터. 원본 데이터를 가져오세요. 여기 원본 데이터를 가져온 겁니다. join해서 가져옵니다. join해서 2번 from 뒤에 R number 순서 번호를 붙이세요. 붙였죠? 순서 번호. 3번 페이지 1페이지에 맞는 데이터 where R number 이렇게 해서 between 물음표 and 물음표 1 and 10 됐죠? 예. query가 아주 눈에 확 보이시죠? 자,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이제 위로 올라가서 리스트 쪽에서 저희가 이제 리스트 부분을 다 만들어서 썼습니다. 썼는데 여기에 이제 page object를 리스트에 아무것도 안 받는 걸로 돼 있어요. 멤버의 리스트는 아무것도 안 받는 걸로 처리가 돼 있네요. 그죠? 처리했는데 이쪽에 page object를 받으셔야 돼요. 받으셔서 처리를 한다. 페이지 처리가 돼야 되니까 이제 page object 이렇게 해서 한 개 받아주시고요. 컨트롤 스페이스바 눌러서 소문자 page object 써주세요. Page object를 컨트롤 키 꽉 누르고 클릭 한번 해보세요. Page object 나오시는데 아이디를 집어넣어야 돼요. 저희가 아이디를 집어넣어야 되는데 아이디 집어넣을 때가 여기 acceptor 요거밖에 없어요. 받는 사람의 아이디. 변수 한 개 있죠? 되시겠죠? 만약에 제가 아이디를 이거 아이디로 쓰고 싶어요. 그러면은 <clears throat> page object를 상속받은 아이디를 더 추가해서 page object를 상속받고 아이디를 한 개 더 추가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되셨나요? 이제 추가해서 사용하시는 걸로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자, 지금 acceptor 이용할 거예요. 그냥 acceptor. 아시겠죠? Acceptor 아이디 쓰는 게 여기 한 개, 변수 한 개 있는데 그냥 변수로 아이디는 없어요. 아이디는 없고 그냥 acceptor가 있습니다. 이거 아이디를 쓰기 위해서 써놨기 때문에 acceptor를 가지고 처리를 할 거고 만약에 제가 나는 아이디로 꼭 쓰고 싶어요 하시면 그 page object를 상속받아서 그 page object를 새로운 page object를 한 개 만드셔야 돼요. 만들어서 아시겠죠? 멤버의 page object다. 이렇게 한 개 만든 다음에 아이디를 추가하시면 됩니다. String으로 추가해서 사용하시면 걔네들을 쓸 수 있으세요. 자, 이렇게 써주시고요. 지금 이제 acceptor를 이용하겠다. 아시겠죠? 그래서 acceptor를 이용할 거라서 물음표가 지금 제가 query 만든 것에 DAO 뒤에 query만 만든 것에 물음표가 여러 개가 있는데 첫 번째 물음표는 요겁니다. 첫 번째 나오는 물음표는 ID입니다. ID. Acceptor를 쓰시면 된다고. ID이고 두 번째 물음표가 그 start row. 세 번째 물음표가 end row. 아시겠죠? 시작 페이지부터 끝에 페이지까지입니다. 그래서 데이터 세팅을 합니다. 그 리스트 쓰시고 예전에는 그 실행객체를 만든 다음에 데이터 세팅을 안 했어요. 지금 페인 처리 안 했기 때문에. 아시겠죠? 안 했는데 지금은 하셔야 됩니다. pstmt 점 쓰시고요. set Set 쓰시고 지금 set string으로 id가 string이죠. Set string으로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첫 번째 이고요. 두 번째 있는 거는 page object 안에 보시면 점 쓰시고 get acceptor가 있습니다. Acceptor. 그 string으로 되어 있는 것만 쭉 찾아주는데 그 중에 acceptor 되시겠죠? 예, 얘를 쓰겠다. 그 acceptor이지만 지금 아이디를 acceptor로 쓰는 거죠. Acceptor로 사용하고 있어가지고요. 저희가 id equal acceptor다. 되시겠죠? 이거 주석 처리 안 해놓으면 얘가 뭐지? 이런 거를 이제 찾아보기가 되게 힘드실 거예요. 나중에 가시면. 됐죠? 첫 번째 물음표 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물음표. pstmt.set long 타입이죠. long 이렇게 쓰시고 두 번째 물음표입니다. Page object에 있어요. Page object 밑에 보시면 점 쓰시고 get 그 long 타입으로 되어 있는 게 쭉 보이시는데 start row입니다. Start row 이시고 그다음 복사 붙여넣기 한 개 하시고 이게 세 번째 물음표. 이게 3이라고 안 돼 있으면 인덱스가 좀 이상하다 이렇게 나오게 되고요. 그 다음에 end row, end row 얘도 안 고치면 이제 데이터 한 개밖에 안 가져오죠. Start row와 end row가 같으면 데이터 한 개만 가져옵니다. 첫 번째 줄 것만. 되시겠죠? 이렇게 처리가 되니까 보시면 되겠고 이제 실행을 하면 데이터를 가져옵니다. 데이터 담기를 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리스트에 해당되는 거 null이 아니고 그다음 리스트에 null인 경우에는 이제 생성을 하자. 그래서 if 문장에 붙여주시고 그다음 멤버 VO 만드시고요. 받아온 거 아이디 받아왔습니다. 그다음 name 받아왔습니다. Birth tel 그다음에 grade number, grade name, 그다음 photo가 빠졌죠. Photo 빠지셨고 그다음에 저희가 받아온 거 아이디, 패스워드, name, gender, 성별도 받아왔네요. Gender도 이제 그 string이죠. 그래서 string. 그 birth가 gender가 앞에 있으니까 젠더를 앞에 쓰겠습니다. 젠더 이고요. 여기에 이제 gender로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받아갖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 다음에 photo. Photo에 해당되는 것도 string이죠. 그래서 set photo 이고 photo를 받은 거를 photo 받은 걸 써가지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자, 리스트 한번 가보시면 리스트. 지금 데이터를 다 불러왔는지 보시는 거죠. 다 담았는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birth를 앞에서 썼네요. 다섯. 젠더하고. 어쨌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됐죠? 예. 그 select에서 가져온 거는 다 받은 거, 담은 걸로.
됐죠? 다 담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리스트에서 add, 리스트에 add해서 담자. 그다음에 리턴 되는 거는 이렇게 이제 리스트를 리턴 하시면 되고 예외가 발생이 되면 이제 여기다가 이렇게 써가지고 throw e 해가지고 그냥 넘기자. 예외에 해당되는 건 그냥 넘깁시다 라고 했고 그다음 닫기를 하자. 그럼 끝났죠. 네. 리스트 query를 paging 처리하는 걸로 다 만들었습니다.